예부터 대가댁 귀부인들께 바친 진귀한 검은 보석 흑염소 진액. 김오곤 원장이 배합 완성.
제가 직접 성분 배합 완성했습니다. 통째로 진하게, 정말 진하게 달인 흑염소 진액입니다.
김오곤 원장의 흑염소 진액.
허약할 때 흑염소 한 마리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진하게, 정말 진하게 달여낸 흑염소 진액이니까 여러분 꼭 드시고 건강하세요.
청정 충북 제천 자연 방목 흑염소. 호박 먹여 길러 누리맛 적은 흑염소. 블랙푸드의 왕 흑염소 6홀째 통째로. 홍삼, 황칠, 인진쑥, 익모초, 뽕나무, 약수, 당귀 등 통째로 통크게 왕창왕창 가득 채워 장시간 저온 추출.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로 배합 완성. 재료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득그득 진하디 진하게 고아내어 눈에 보이는 점성 끈적한 진액 흑염소 혼합 추출물 100%.
흑염소 한 마리 내려서 온 식구 건강 챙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서 고민하셨을 텐데 이제는 한 포 겨우 1,233원. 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나 호박을 먹여서 키워서 누린 맛이 적고요. 김오곤 원장님이 직접 엄선한 원료로 더욱 진하게 내린 흑염소 진액이잖아요. 여성에겐 물론 좋고 남성의 체력 증진까지 남녀노소 모두에게 아주 좋습니다.
동의보감, 본초강목, 가기별록속 기록. 조선 숙종이 기력 보강을 위해 먹었다는 흑염소. 호박을 먹여 기른 흑염소. 누리맛 적은 흑염소. 체질 개선이 필요한 여성에게, 기력 약한 남성에게 활력을, 기운 없던 어르신에게도 기운 팍팍! 허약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한 포 겨우 1233원.
옛날부터 기력 없을 땐 흑염소 한 마리 내려서 온 가족이 먹곤 했어요. 옛날에 내려 먹던 것처럼 진해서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한 포에 이 가격이라니. 거기다 흑염소 혼합 추출물 100%인데도 이 가격이라니. 정말 좋은 기회죠. 어머니께도 흑염소 해드리고 우리 아버님께도 흑염소 해드리고 아내를 위해 남편을 위해 이번 기회에 건강 꼭 챙기세요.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로 배합 완성! 진하니까 다르다! 김오곤 흑염소 진액 두 박스 60포 기존가 15만 8천원에서 50% 폭탄 인하 7만 9천원. 네 박스 120포는 더 할인해서 50% 폭탄 인하 14만 8천원. 한 포 1233원에 흑염소 진액으로 평생 건강. 빨리 주문하세요.
제가 직접 성분 배합 완성했습니다. 통째로 진하게, 정말 진하게 달인 흑염소 진액입니다.
흑염소는 동양 고문헌에 빠짐없이 등장하는 좋은 원료라는 거 다 아시죠? 충북 제천에서 자연 방목한 흑염소에 호박을 먹여 길러서 누린맛이 적고 아주 아주 담백해요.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드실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흑염소 가득 좋은 원료 통째로 이 좋은 기회에 꼭 드셔보세요.
하나, 3초 사고 영양 가득 흑염소. 예부터 저지방, 저콜레스테롤, 저오염, 고단백, 고칼슘, 고철분, 고비타민 3초 사고 식품 17종의 아미노산이 풍부. 전통적으로 대가집 부인들이 꼬박꼬박 건강을 위해 챙겼던 검은 보석 블랙푸드의 왕 흑염소. 남녀노소 허약한 분들께 기력 보충, 체력 보강, 체질 개선에도 역시 흑염소.
흑염소 비싸기로 유명한데 이렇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니 기회가 너무 좋아서 4박스 구매해서 남편이랑 같이 먹어요.
둘, 건강한 흑염소 육골 그대로 진하게. 청정 충북 제천 자연 방목 흑염소, 호박먹여 길러 누리맛 적은 흑염소, 블랙푸드의 왕 흑염소 육골째 통째로. 홍삼, 황칠, 인진쑥, 익모초, 뽕나무, 약수, 당귀 등 통째로 통크게 왕창왕창 가득 채워 장시간 저온 추출. 설탕, 포화지방, 색소, 콜레스테롤 0%.
어우, 진하다. 여러분, 흑염소는 꼭꼭꼭 진하게 제대로 내려 만든 김오곤 원장의 흑염소 진액입니다.
힘없고 매일 피곤했는데 흑염소 진액 마시니까 몸이 가볍고 기운이 납니다.
셋! 진하디 진한 통째로 진액. 재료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득그득 진하디 진하게 고아내어 눈에 보이는 점성 끈적한 진액. 흑염소 혼합 추출물 100%. 기름 뜨지 않고 깔끔하면서도 진한 맛. 한 포 겨우 1233원. 예부터 대가댁 귀부인들께 바친 진귀한 검은 보석 흑염소 진액. 김오곤 원장이 배합 완성!
제가 직접 성분 배합 완성했습니다. 통째로 진하게, 정말 진하게 달인 흑염소 진액입니다.
재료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득그득 진하디 진하게 고아내어 눈에 보이는 점성 끈적한 진액. 흑염소 혼합 추출물 100%.
허약할 때 흑염소 한 마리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진하게, 정말 진하게 달여낸 흑염소 진액이니까 여러분 꼭 드시고 건강하세요.
진하니까 다르다. 김오곤 흑염소 진액 두 박스 60포 기존가 15만 8천원에서 50% 폭탄 인하 7만 9천원. 네 박스 120포는 더 할인해서 50% 폭탄 인하 14만 8천원. 한 포 1233원에 흑염소 진액으로 평생 건강. 빨리 주문하세요.